안녕하세요. 저는 콩돌이 프로덕션의 철이 돌아온 바퀴!
그리고 바퀴입니다.
우!
저희가 이번에 찍은 비트박스 편이 영상만으로는 어떻게 사용되는지 잘 모르겠다고 하는 분이 계셔서 영상을 찍었습니다.
음, 음, 맞아, 맞아.
음.
암호화폐 가격을 알려주는 AI 스피커인데요. 요즘 보면 AI 스피커들 막 음성인식 기능 들어가고 많잖아요. 근데 그거 인식도 제대로 못하고 얼마나 불편하셨어요. 그래서 저희는 과감하게 음성인식 기능을 뺐습니다.
얘네들도 얼마나 귀찮겠어요. 툭하면 노래 틀어라, 뭐 영상 틀어라.
원할 때만 말하는 백 퍼센트 능동형 스피커 비트박스입니다.
스피커의 인권까지 생각하는 착한 기업 콩돌이 프로덕션입니다. 자, 그래서 철이씨, 비트박스의 기능이 대체 뭔가요?
네. 비트박스의 첫 번째 기능은요, 바로 실시간 가격 알림인데요. 미리 코인을 몇 개 설정을 해놓고 뭐 예를 들어 리플이면 리플, 이더리움이면 이더리움 이런 식으로 정해놓으면 비트박스가 주기적으로 가격을 알려주는 기능입니다.
자, 그럼 비트박스에 리플과 퀀텀을 저장해놓고 십 분 뒤에 오겠습니다.
아, 갑시다. 아, 십 분이 지났습니다. 한번 볼까요?
리플!
이천백오십 원,
퀀텀!
오만 천백 원.
<laughs> 자, 이렇게 실시간으로 가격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. 아, 되게 편리하죠? 자, 비트박스가 백 퍼센트 능동형 스피커라고 말씀드렸죠? 그래서 기분이 안 좋으면 가끔씩 가격을 안 알려줄 때도 있어요. 그래서 예쁘게 잘 보듬어 줘야 돼요. 아유.
이 스피커의 핵심은 on off 기능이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은 새벽 세 시에도 새벽 네 시에도 실시간으로 가격 알림을 들어야 합니다.
아,
자, 근데 철이씨, 비트박스를 만들 때 되게 심혈을 기울인 부분이 있다고요?
아, 이게 또 제가 또 개발자 아닙니까? 요즘 딥러닝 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막 사흘 밤낮을 새가면서 코딩을 막 하고 전공 서적도 뒤지고 개발을 했어요. 그래서 요즘에 딥러닝이라고 하잖아요. 여러분, 알파고가 주식 가격 예측해주나요? 아니요! 저희 비트박스는 예측해줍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제 딥러닝 알고리즘 중에서도 neural network라는 알고리즘, 그 중에서도 recurrent neural network 알엔엔이라는 알고리즘을 이용했는데요. 이 알엔엔이 vanishing gradient 문제가 있어서 그걸 해결하기 위한 long short term memory 엘에스티엠이라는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장세를 예측해주는 뭐 가자라든지 아니면 대피하라 대피하라 이런 걸 설명해주는 알고리즘을 다 또 만들었어요. 이제 한번 테스트를
리플! 가자!
가자!
가, 가자!
재테크의 미래 비트박스.
한강! 가자!